네, 안녕하세요, 섭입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Hey, hey you, yeah you, hey, hey you.
이재석 어제 샘 다 팔고 심파.
아이고, 둥아, 거긴 할미 똥 나오는 구령이여.
아 씨발. 내민진 돈이야.
최신식으로 되어 있는데 어떻게 되냐면 노래방이 두 명만 들어갈 수 있어. 근데 헤드셋이 이렇게 걸려 있거든. 아 미안 미안 잠깐만.
다음에 씨발 거기에 보석금 왜 같이 우겨넣어? 씨발 누구야 너? 어? 미쳤냐? 야! 누구 멋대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이거? 어? 이 씨발 내가 장사 하루 이틀 하는 줄 아나? 어? 야 장난쳐? 제대로 안 가져와? 씨.
형섭님이 경섭님의 까까 후원금을 횡령했다는 의혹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엄미양 니값 하시는 건가요?
아유 아닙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루키야 아니야?
와, 상대 미드가 루키인지 아무도 모를 정도로 상성도 안 좋은데 이 정도로 라인전을 해버리다니 역시 킹형섭 대형섭 디귿디귿.
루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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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키야 아니야? 루키잖아. 루키지? 응? 루키지? 음, 루키야? 루키예요 아니에요? 루키예요 아니에요? 응? 루키예요 아니에요? 자, 빨리 말해보세요. 루키, 루키? 루키입니다. 그렇지!
루키잖아! 아이, 거봐, 왠지 힘들더라니까. 음? 루키였잖아. 그래, 루키라니까. 거참, 거참. 루키잖아. 음, 음, 음.
하는 게 맞지.
나의 구멍에 넣어줘.
아니, 아, 감사합니다. 너도 해. <laughs> 넣을게.